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의회 홍보대사 이원하입니다. 자, 오늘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 현장에 답이 있다. 경기도의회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박명수 도의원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박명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먼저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명수 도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서 본인 소개와 어, 그리고 경기도의회에 출마하게 된 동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저에게 안성은 단순한 고향이 아니라 삶 그 자체입니다. 안성에서 태어나 교육을 받으며 성장을 했고 첫 직장도 고산면사무소에서 시작해 안성시 도시정책과장으로 삼십육 년의 공직생활을 마무리하고 명예퇴직했습니다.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키우며 제 삶의 모든 순간을 안성과 함께해 왔습니다. 이제는 안성에서 받은 사랑과 은혜를 시민들에게 되돌려드리고자 합니다. 공직자로서 다 풀지 못했던 지역의 과제들을 해결하고 안성을 위한 목소리를 더욱 크게 내기 위해 휴식보다는 봉사를 택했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도의원 출마를 결심을 했습니다.
네, 출마 동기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도의회 입성한 이후에 사 년 동안에 도시환경위원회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성과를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시죠.
최근 중요하게 부각되는 기후위기 문제와 도민 생활과 밀접한 주거환경, 도시재생사업을 점검하며 부족한 점을 개선하기 위해 조례 개정과 제정을 추진해 왔습니다. 특히 올해 발의한 경기도 도시재생사업 사후관리 지원에 관한 조례는 작년 도시주택실 행정사무감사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를 바탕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광주광역시에서 도시재생이 끝난 지역이 다시 재개발로 이어져 사업비가 낭비된 사례가 있었고, 경기도 역시 빈집이 발생이나 거점시설 방치 등 사후관리 미비 문제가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기본계획 수립, 주민교육과 컨설팅, 재정지원, 성과 모니터링 등 포함한 사후관리 제도를 마련해 도시재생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자 이 조례안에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조례안에 지속 가능한 조례안을 발의를 해주셨는데 거기에 대한 성과 소개였습니다. 그럼 현재 집중되는 현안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 안성은 여러 보호구역 규제가 중첩이 되어 경기도 내 다른 도시들에 비해 발전 속도가 더딘 상황입니다. 동부지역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자연보전권역으로 묶여 산업단지 유치와 대규모 개발이 제한되어 있으며 서부지역은 평택시 유천 상수원 보호구역 규제로 인해 개발이 가로막혀 있습니다. 이에 본인은 합리적인 규제 완화를 위해 법령 개정 촉구 건의안 발의, 정책 토론회 개최 등을 통해 안성시 특성에 맞는 계획적 개발과 도시계획 수립 방안을 모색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의 역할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경기도의회 또 조례를 발의를 하게 되면은 또 여기에 맞는 또 안성시에 맞는 어, 계획적인 개발과 도시계획 수립 방안에 대해서 어, 이렇게 주력을 하고 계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네 번째 질문인데 혹시 주민과의 소통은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요?
예, 저는 매주 주말 새벽 시장을 찾아갑니다. 그곳에서 상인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직종에 종사하는 시민들을 만나 생활 속 어려움을 직접 듣습니다. 시장에서 나눈 대화로 부족할 때는 더 깊이 논의가 필요한 분들은 저희 경기도의회 안성 상담소로 초청을 해서 관련 공무원들과 함께 이야기를 듣고 해결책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새벽 시장을 어, 매일매일 다니시면서 농민과 또 생산자와 소비자의 이렇게 만남을 통해서 어, 소통을 하고 계시는데 또 소통이 모자라면은 예, 안성 상담소에서 또 공무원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이렇게 소통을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 도의원님께서 어떤 뭐 비전이라든가 다짐이 있다면 한 말씀 해 주시죠.
예. 안성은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도시지만 여러 가지 규제와 여건으로 인해 발전이 더딘 것이 사실입니다. 안성의 시계가 사십 년 전에 멈춰 있습니다. 이제 안성의 성장 시계가 다시 힘차게 움직일 수 있도록 남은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합리적인 규제 완화를 통해 균형 잡힌 지역 발전을 이루고 지속 가능한 도시 재생과 주거 환경 개선으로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높이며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정책을 추진해 미래 세대에게 건강한 환경을 물려주겠습니다. 저는 안성 시민의 목소리를 경기도에 온전히 전달해 경기도가 적극적인 행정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민과 함께 호흡하며 안성의 변화와 도약을 만들어가는 든든한 일꾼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지금까지 천사백만 경기도민과 그리고 이십일만 안성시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경기도의회 박명수 의원님과 함께 만나봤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명수 도의원 인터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